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시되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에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네, 말씀을 믿는 자의 축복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말씀을 믿는 자, 곧 성령의 영감에 따라 쓰여진, 성령의 부어주심에 따라 충만함으로 쓰여진 이 성경 말씀을 믿는 자입니다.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뛰어넘어 하늘의 영역에서 하늘의 질서 가운데 이르시는 주님의 손길을 받아들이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당시 사회에서는 소외되거나 이방인 취급을 받던 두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은 부정한 병으로 격리되었던 나병 환자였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계급으로 보면, 신분으로 보면 극과 극의 차이가 나는 인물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신분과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떠한 계급의 높낮이가 아니라 그들 중심 안에 있는, 마음 안에 있는 무엇을 보셨다라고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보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찾으시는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지, 이 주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며 우리도 그 축복을 받아 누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절망의 자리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어저께 교회론, 성경적 교회론 시간에 나눴었죠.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축복이 있다 그랬죠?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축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보존하심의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과 협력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협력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섭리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의 가장 중심에는 우리의 머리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주권을 인정할 때에 주님의 온전한 통치하심 안에 들어가 하나님 안에 보호받고 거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신 이 예수님 앞에 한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나병 환자는요, 천형으로 여겨져서 사람들과 철저히 격리되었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나병 환자는 무리를 뚫고 예수님께 달려 나온 거지요. 그리고 고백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병을 고칠 능력이 예수님께 있음을 믿는 확신이자 동시에 고치고 안 고치고는 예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인정하는 겸손한 고백입니다. 사회적으로 봤을 때, 시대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얼마나 무시받고 핍박받고 저주받은 인물과 같이 여김을 받았던 나병 환자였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둘러싸인 곳에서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을 뚫고 나와서 고백하는 것이 나 좀 낫게 해주세요, 일방적으로 소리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해드리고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져서 고백하는 것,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으니 간절하게 간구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저를 좀 바라봐 주세요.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 이 겸손한 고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규례를 넘어서 그에게 손을 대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율법의 질서대로 하면 손을 대면 안 됐지요. 나병 환자는 모든 것을 깨끗함을 받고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의 몸을 보이고 자신의 몸이 다 나은 것을 보면 마을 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시고 율법의 온전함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예수님 앞에서 율법을 어겼다고 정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죠. 우리의 고통을 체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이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 앞에 나아가서 겸손히 고백하고 엎드려 예배할 때 우리 주님은 사랑의 손길로 여러분을, 저를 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부흥하게 하시는 축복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의 능력을 전적으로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어저께 우리 성경적 교회론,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축복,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자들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가졌는데 이것에 대한 능력을 믿지 못하고 부인하고 의심하고 두려워한다 그러면 어떻게 온전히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성취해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충만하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가버나움에서는요, 한 이방인이 누구죠? 백부장이 중풍병에 걸린 하인을 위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말씀하시자 백부장은 이런 고백을 하죠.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니 다만 말씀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말씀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충만합니다. 이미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찾아오기 전까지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백부장은 군대 조직의 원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영적 권위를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여러 번 만났겠습니까? 소문으로 들었겠죠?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믿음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달려나와서 처음 만나는 그 예수님 앞에 고백한다는 것이 말씀만으로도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예수님이 굳이 현장에 가지 않으셔도 말씀만 하시면 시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할 것을, 역사가 일어날 것을 나는 믿습니다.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 우리는 때로는 눈에 보이는 표적이나 감각적인 체험을 구하지만요, 진정한 믿음은 말씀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의 영감을 통해서 이 기록해 놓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심겨질 때 그것 또한도 내가 믿음으로 붙드는 것이 성령의 역사심이다. 성령이 행하신다 라는 믿음을 붙들고 나아갈 때 그것이 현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인정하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이 어두컴컴한 이 시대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우리 더 블레싱 교회 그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형식적인 신앙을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동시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것, 직분을 가졌다라는 것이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떤 좋은 단체와 큰 어떠한 눈에 보이기 좋은 그런 공동체에 있었다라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구원은 개인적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믿음이 있는 회개, 회개하는 믿음을 통해 회심하여 하나님 앞에 직접 내 개인이 부르심을 받고 나아가야, 그리고 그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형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살아있는 믿음이 있는 자들의 것이다라는 겁니다. 백부장과 같은 이방인이었어도요, 참된 믿음이 있다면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 잔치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 없이 익숙함에 젖어 있는 자들은 혈통적으로 태어나기를 이스라엘 민족으로 태어나고 유태인으로 태어난다 할지어도 쫓겨나는 신세가 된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말씀 앞에서 내 믿음이 살아있는지 점검하며 내 심령이, 내 생각과 마음이, 삶이 예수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하고 있는지 늘 성령의 비추심 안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더 블레싱교회 모든 성도님들, 예수님은 나병 환자의 간절함과 백부장의 절대적인 믿음에 응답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상황을 바라보며 절망하며 상황 가운데 젖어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그 말씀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겸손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너가 믿은 대로 그대로 될지어다. 이 예수님의 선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내 생각과 경험을 다 내려놓고 주님 말씀만 하여 주시옵소서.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복된 더 블레싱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믿은 대로 될지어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능력의 믿음 고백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어제에 이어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같은 부분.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입술로 선포해서 이 시간 성령의 임재가 있을 때 이것을 마음에 새기며 삶 가운데 선포할 때 여러분들 고백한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1번부터 17번까지 능력의 믿음 고백 기도. 나는 무엇이든지 내 입술로 매고 푸는 능력이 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의 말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내 혀에 죽고 사는 권세가 있다. 내 입에는 불같고 방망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나는 내 믿음대로 된다. 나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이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다. 예수님이 나의 가난을 대속하셨기에 나는 부요함을 누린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의 모든 질병은 나음을 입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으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의 육체와 정욕과 탐심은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역사함으로 죄와 사망의 법을 이겼다. 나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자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으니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다. 나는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산다. 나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않는다. 아멘.